당신의 하루 끝에 지혜 한 조각을 놓아드립니다. 여기는 공자의 속삭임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용기 있는 자가 세상을 바꾼다. 두려움 없이 나아가는 자가 성공한다. 하지만 공자는 말합니다.
조심하지 않는 용기는 재앙을 부른다.
오늘 우리는 공자의 제자 자로와의 대화를 통해 진정한 용기란 무엇인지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자로는 공자의 제자 중에서도 특히 혈기가 왕성하고 정의감이 넘치는 인물이었습니다. 전쟁터에서도 앞장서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불의 앞에서는 주저함이 없던 자로. 어느 날 공자는 자로에게 물었습니다.
자로야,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자로는 눈빛을 빛내며 대답합니다.
저는 용기 있게 바른 말을 하고 부당한 권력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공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 뒤 이렇게 말합니다.
좋다. 하지만 그런 용기는 칼날 같아서 잘못 쓰면 사람도 너 자신도 다치게 하느니라.
공자는 자로의 의기와 정의감을 존중하면서도 그가 지닌 성급함과 무모함을 걱정했습니다.
내가 선한 뜻으로 싸우더라도 상대가 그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 싸움은 다툼이 될 뿐이다.
즉, 정의를 행하는 것도 지혜롭게 타이밍을 살피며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자는 이어서 말합니다.
용기란 칼이 아니라 저울이어야 한다. 언제 말하고 언제 침묵할지를 아는 것이 참된 용기다.
이 대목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깊은 메시지를 줍니다. 부당한 일에 바로 나서서 항의하는 것. 잘못을 보면 참지 못하고 말하는 것. 틀린 것을 보면 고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 이런 태도는 정의로워 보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상처만 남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말에는 때가 있고 행동에는 흐름이 있으며 진실에도 전달 방식이 필요합니다. 공자는 바로 그 균형을 가르치려 했던 겁니다. 공자의 말을 듣고도 처음엔 자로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불의한 것을 보고도 침묵하라는 말씀입니까?
공자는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답합니다.
침묵하라는 것이 아니다. 어떻게 말할지를 고민하라는 것이다.
그리고 덧붙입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 그래서 말은 칼보다 더 무서운 것이니라.
이 말을 들은 자로는 그제야 깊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용기란 무섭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진실을 지키는 것이군요.
공자는 빙긋 웃으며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래, 강한 사람은 누구나 칼을 쥘 수 있지만 지혜로운 사람만이 그것을 거둘 줄 안다.
우리는 때때로 용기를 오해합니다.
목소리를 높이는 것, 불편함을 참지 못하는 것, 틀린 것을 바로잡는 것. 이런 행동이 반드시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 이면에는 나의 성급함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공자의 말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돌아볼 수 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칼을 휘두르지 않고 마음을 먼저 가다듬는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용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공자의 속삭임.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용기 있는 자가 세상을 바꾼다. 두려움 없이 나아가는 자가 성공한다. 하지만 공자는 말합니다.
조심하지 않는 용기는 재앙을 부른다.
오늘 우리는 공자의 제자 자로와의 대화를 통해 진정한 용기란 무엇인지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자로는 공자의 제자 중에서도 특히 혈기가 왕성하고 정의감이 넘치는 인물이었습니다. 전쟁터에서도 앞장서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불의 앞에서는 주저함이 없던 자로. 어느 날 공자는 자로에게 물었습니다.
자로야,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냐?
자로는 눈빛을 빛내며 대답합니다.
저는 용기 있게 바른 말을 하고 부당한 권력 앞에서도 물러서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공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인 뒤 이렇게 말합니다.
좋다. 하지만 그런 용기는 칼날 같아서 잘못 쓰면 사람도 너 자신도 다치게 하느니라.
공자는 자로의 의기와 정의감을 존중하면서도 그가 지닌 성급함과 무모함을 걱정했습니다.
내가 선한 뜻으로 싸우더라도 상대가 그 뜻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그 싸움은 다툼이 될 뿐이다.
즉, 정의를 행하는 것도 지혜롭게 타이밍을 살피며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자는 이어서 말합니다.
용기란 칼이 아니라 저울이어야 한다. 언제 말하고 언제 침묵할지를 아는 것이 참된 용기다.
이 대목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깊은 메시지를 줍니다. 부당한 일에 바로 나서서 항의하는 것. 잘못을 보면 참지 못하고 말하는 것. 틀린 것을 보면 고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 이런 태도는 정의로워 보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상처만 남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말에는 때가 있고 행동에는 흐름이 있으며 진실에도 전달 방식이 필요합니다. 공자는 바로 그 균형을 가르치려 했던 겁니다. 공자의 말을 듣고도 처음엔 자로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불의한 것을 보고도 침묵하라는 말씀입니까?
공자는 고개를 저으며 이렇게 답합니다.
침묵하라는 것이 아니다. 어떻게 말할지를 고민하라는 것이다.
그리고 덧붙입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지만 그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 그래서 말은 칼보다 더 무서운 것이니라.
이 말을 들은 자로는 그제야 깊은 깨달음을 얻습니다.
용기란 무섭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조심스럽게 진실을 지키는 것이군요.
공자는 빙긋 웃으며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래, 강한 사람은 누구나 칼을 쥘 수 있지만 지혜로운 사람만이 그것을 거둘 줄 안다.
우리는 때때로 용기를 오해합니다. 목소리를 높이는 것, 불편함을 참지 못하는 것, 틀린 것을 바로잡는 것. 이런 행동이 반드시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 이면에는 나의 성급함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공자의 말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돌아볼 수 있습니다. 용기 있는 사람은 칼을 휘두르지 않고 마음을 먼저 가다듬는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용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공자의 속삭임. 다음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